만약에 지금 고등학생, 이제 수능 끝난 친구들한테 딱 하나로 정할 때 여드름을 짜는 게 좋을까요? 안 짜는 게 좋을까요?
와, 이 질문은 정말 여드름의 형태에 따라 다르긴 하거든요. 근데 어, 일단은 안 짜는 게 좋죠. 밸런스 게임처럼 결정하라고 한다면. 왜냐면은 딱 정말 여물었었을 때 피부에 손상이 안 날 때 짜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봤었을 때 그러기 쉽지 않아요. 또 수험생들이고 이러면은 막 손으로 잡아뜯고 이러니까 살이 찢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침착이나 흉터가 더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드름을 일단 안 짜면 여물 대로 여물다가 세수할 때 터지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로 살이 그렇게까지 찢어지진 않아요. 우리가 손으로 막 짜는 것보다. 그러니까 올바르게 못 짤 바에는 안 짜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렇게 해서 그냥 여물 대로 여문 다음에 세수하다가 뭐 자연스럽게 터져가지고 그 여문 부분이 그 정도? 그렇게 하는 게 낫지. 그거는 둘 중에 굳이 하나 고르라면?
세수하다가 이제 터지면은 짜는 건가요? 아니면은
세수하다가 터졌었을 때 제가 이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면봉을 이렇게 수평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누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수직으로 누르는데도 우리가 이렇게 뾰루지가 터졌잖아요, 여기. 그러면 여기에 딱 한 부위에 피지가 몰려 있는 게 아니라 이 털구멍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피지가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면봉을 짤 때도 여기 터졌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다 수직으로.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그 정도 배액은 시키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듀오덤을 붙이는 게 좋죠. 왜냐면 우리 이렇게 해서 오픈시켜 놓으면 썬블럭 발랐었을 때 썬블럭 화학 입자 다 들어가, 여성분들 메이크업 한다고 지우려고 또 토닥토닥거리면서 화장품 입자 다 들어가. 그러니까 이물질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드름 때도 듀오돔 붙여도 돼요?
네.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을 막 심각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일단 구멍 뚫렸어. 그러니까 내가 보더라도 외부와 내 피부의 내부가 뚫려 있어. 그럼 일단 차폐는 시켜야 돼요. 예, 차폐를 시키려면 당연히 병원 가서 정확하게 해보는 게 좋지만, 아, 잘 모르겠으면 일단 듀오덤 붙이는 거예요.
듀오돔은 자연적으로 떨어질 때까지 두는 것이냐, 아니면은 듀오돔 매일 갈아줘야 되는 건가요?
와, 이거 진짜 엄청 질문 들어오는 건데, 이제 듀오덤을 붙이는 상황에 점을 뺐다거나 상처 있다거나 이런 경우 있잖아요. 얼마 전에도 제 지인이 여기 심하게 손톱 자국이 생겨가지고 여기에 뭐 붙여야 되냐고 물어봤었어가지고 듀오덤 이렇게 붙이라 얘기했어요. 일단 병원에 못 오는 상황이어서. 근데 이게 부풀었다고, 어, 이렇게 부푸는데 이거 제가, 저는 이제 이, 삼 일에 한 번씩 갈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부풀었는데 이거 안, 갈면 안 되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딱 그 질문인데, 우리가 상처가 있는 경우에 진짜 상처가 진물이 나서 안에 부푸는 경우도 있지만, 이 듀오덤에 있는 이 성분이랑 피부 안쪽에 있는 것과 반응해가지고 이제 자연적으로, 그러니까 진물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이렇게 안쪽에 액 같은 것들이 형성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뭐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정하는 게 아니라 듀오덤을 매일마다 갈아줄 때 단점이 뭐가 있냐면, 딱지가 만약에 생겼으면 딱지를 듀오덤에 떼면서 떨어지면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 딱지는 우리 몸에 정말 천연 보호인자예요. 자외선도 어느 정도는 막아줘. 외부로부터 물 같은 것도 어느 정도는 막아줘. 그리고 이렇게 딱지가 붙어 있으면은 우리 몸에서는 야, 계속 아물어야 되나 봐 하면서 막 이렇게 wound healing, 상처가 아무는 과정들이 막 이루어지는데, 딱지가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이 야, 다 아물었나 봐, 여기서 대충 마무리 짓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딱지가 최대한 붙어있게 해야 되는데 듀오덤을 매번 갈게 되면 딱지가 좀 붙어있다 보면 떨어지게 되고 붙어있다 보면 떨어지게 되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무릎 까졌었을 때, 어렸을 때 무릎 막 신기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막 이렇게 뜯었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 꼭 흉터됐었어요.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오히려 딱지가 오래 남아있던 부분들은 오래 남아있다가 똑 떨어졌을 때 안쪽이 약간 연한 핑크색을 띠면서 새살이 잘 아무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듀오덤은 그것만 실수 조심하시면 돼요. 하루에 한번 갈아도 되는데, 만약에 딱지가 안 붙어있고 아까 말한 그런 지물 같은 게 많이 묻어있다고 한다면 그냥 그런 식으로 하루에 한 번씩 갈아줘도 돼요. 근데 만약에 딱지가 살짝 생겨있고 깨끗하다, 진물도 별로 안 나있고 안에 뭐 이렇게 뭐가 생겨있지 않다, 그러면 한 이, 삼 일? 삼, 사 일? 만약 갈아도 돼요.
딱지 없이 새살이 돋아나요 네. 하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네, 네. 아, 원래 딱지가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니에요. 딱지 없이 살이 차, 차오르게 하는 게 사실 제일 이상적이긴 해요. 원래는 안쪽에 moisturizing을 정말 잘해주, 그러니까 상처가 깊지 않고 상처가 깊지 않은 상태에서 moisturizing을 잘해주면 딱지가 꼭 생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아무는 경우들도 되게 많죠. 근데 이제 우리는 그렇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아, 그 사실은 또 이렇게 아, 재생연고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아요. 지금 촬영하기 전에 흉터 치료 되게 많이 하고 왔는데, 그럼 재생연고를 꼭 발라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죠. 아, 바르면 좋죠. 왜냐면은 막 거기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 중에서 성장 인자들이 막 포함되어 있고 이러기 때문에 좋은 물질들도 많은데, 이제 제가 항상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느끼는 게 여드름 흉터 괜히 생긴 게 아니죠. 여드름 흉터가 생기는 사람은 피지가 너무 많아서 생기는 건데, 재생연고라고 함은 일단 기본적으로 유분기가 많아요. 왜냐면 우리가 상처를 아물려면은 밀폐, 그러니까 어느 외부로부터 막아줘야 되고 또 보습이 돼야 되기 때문에 보습 잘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기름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재생연고 보면 되게 끈적거려요. 기본적으로 그냥 로션 타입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느 정도 끈적거려요. 근데 우리가 막 여드름 흉터가 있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피지가 안 그래도 많은 분이야. 근데 이거 상처를 아물게 하려고 아, 이 재생연고를 꼭 써야 돼 해가지고 막 너무 막 유분기 많은 것들, 막 기름 덩어리 같은 것들 막 바르면 어떻게 되냐면 얼굴에 있는 다른 모공들이 막아서 오히려 여드름이 더 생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재생연고 바른 다음에 오히려 여드름 더 생겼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부위가 여드름 흉터가 아니라 그냥 뭐 외상성 흉터나 뭐 이런 부분이면은 유분기 있는 거 잘 발라주면 좋죠, 당연히. 근데 여드름 흉터로 오시는 분들이 사실 대부분이란 말이죠. 피지 발달이 지금도 많은데.
그런 분들은 사실은 재생연고 바를 때 좀 주의를 해야 돼요. 그리고 꼭 어떤 재생연고 무슨 무슨 성분도 좋을 수 있지만 피지 발달이 너무 많다라고 한다면 모공을 너무 피지를 막지 않을 정도의 유분기를 가지고 있는 보습제 타입을 발라주는 것도 사실 괜찮아요.
그런 걸 어떻게 골라요? <laughs>
아, 그쵸. 이제 그런 거는 사실은 이제 치료할 때 의사분들이 좀 골라주는 게 좋기는 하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막 재생연고에 집착을 많이 안 했으면 좋겠어요. 보습에 집착을 하는 건 맞는데 뭔가 우리가 상처 치료를 한 다음에 보습은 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게 꼭 땡땡땡 재생연고여야 돼? 어, 끝에 재생연고가 붙어야 돼. 여기에 너무 집착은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재생하면 뭔가 좋아 보이니까.
그렇죠. 이제 기본적으로 재생제를 붙이려면 화장품들이 어떤 어떤 실험들을 거쳐야 되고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예, 예.
아, 광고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재생이란 말, 멘트를 붙이려면은 어떤 어떤 뭐 실험, 뭐 그런 게 있어요. 화장품적으로는. 근데 문제는 요즘에 있는 웬만한 보습제들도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피부 재생되는 성분들이 많이 함유돼 있어요. 좀 화장품 쪽으로 얘기하면 더 재미난 것들이 많은데.
그럼 피부 뒤집어졌을 때 재생 크림이라든지 막 이거 집착하는 친구들이 있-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피부 뒤집어졌다는 것 중에 사실 여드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저나 피디님처럼 피지 발달이 많은 사람이 피부 뒤집어졌다고 하면 다 이유가 뭐냐면 다 그냥 피지 막혀가지고 여드름 된 거예요. 그럼 재생연고를 발라서 뒤집어졌다고. 근데 재생연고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유분기가 많잖아요. 기본적인 다른 보습제들에 비해서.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 피부 뒤집어졌다고 재생연고 바르잖아요. 화이트헤드 더 생겨요. 여드름 더 생기고. 근데 이제 어? 재생연고만 뭔가 재생할 것 같잖아요. 색소 침착도 막 좋아질 것 같고, 어, 그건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거 주의해야 돼요. 제가 그래서 바세린도 이제 그래서 언급했었던 거고.
그죠, 그죠. 바세린도 재생 효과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바세린을 제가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게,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바세린, 어? 막 천 원으로 피부 좋아지는 법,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우후죽순 너무 나온 거예요. 아, 뭐 뷰티 유튜버들이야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막 의사들조차도 막 그렇게 하는데, 이게 사실은 우리 옛날에 <laughs> 석유 캐다가 석유 젤리에서 기원한 거거든요. 거기 이제 석유 캐시던 인부분들이 거기 석유를 캘 때 나왔던 거 중에서 어떤 말랑말랑한 제형들을 상처 생겼을 때 바르니까 어, 잘 아무네. 여기서 기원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바세린 성분이 라고 하는 이제 그 상표에서 나왔던 건데, 이게 사실은 한 몇 년 전에는 독일에서는 이제 발암물질 있을 수 있으니까 막 입술에 바르지 말라 막 이랬었어요. 그 유럽연합에서도 막 어때 어떤데 주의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자기네들이 몇 번이나 정제를 했다. 그래서 아예 발암물질을 뺐다 해서 나온 게 바세린이거든요. 근데 뭐 그래서 나쁘다는 게 아니라 뭐 지금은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발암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문제는 얘네가 완전 순수 기름 덩어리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디에 좋냐면 밀폐시키는데 좋지 않겠습니까? 아까 제가 기름 성분이 많을수록 밀폐를 잘하고 밀폐를 잘하고 보습이 잘 되겠죠. 그러니까 피부는 기본적으로 수분이 이렇게 증발되려고 했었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바세린 발라주게 되면 증발을 막아주죠. 그러니까 상처에 진짜 타, 탁월해요. 그래서 피부과 전문의들은 레지던트 때 바세린 거즈로 환자들 드레싱하는 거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근데 대단한 게 아니라 거즈에 그냥 바세린 묻혀 있는 거예요. 왜 쓰냐? 정말 싼 가격으로 엄청난 상처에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아주고 또 밀폐를 시키니까 보습이 충분히 되니 상처가 잘 안 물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거를 미용 목적으로 썼을 때 문제라는 거거든요. 얼굴에 쓰게 되면 피지 발달이 많은 사람들은 모공을 그냥 막아요, 얘네들이. 근데 아까 지금 딱 말씀하셨지만 피부 뒤집었다고 하는 경우에 사실은 피지 발달이 많아서 피지가 저류돼서 생기는 트러블이 더 많거든요, 사실. 근데 그런 분들한테 어 그래? 천원으로 좋아진대 라고 해서 바세린 바르면 기름 덩어리들을 바른 거기 때문에 오히려 whitehead가 더 생기고 여드름이 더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바세린 자체는 너무 좋은데 이걸 얼굴에 발랐을 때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얼굴에 정말 피지 발달이 하나도 없는 분들은 없어요. 적어도 뭐 여기, 여기, 여기에라도 막 있고 이래요. 그러니까 얼굴에 정말 모공 하나 안 보이는 사람은 없어요. 뭐 여기라도 있든지 막 대부분은 콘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바세린이라는 얘기를 하면 대부분 공감을 하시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이 아 저는 얼굴이 너무 건조하니까 화장품 마지막에 바세린 발라주면 좋아요 이 말씀 하시는데 맞죠. 왜? 연세 있으시면 피지 발달이 많이 줄고 연세가 많은 분들은 줄거든요. 나이가 꽤 들 때까지 안 주다가 나이가 꽤 많이 이제 드시면 그때부터는 줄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악건성이시고 피지 발달이 없고 염증성 피부 타입이 아닌 분들은 바세린 바르면 너무 좋죠.
악건성일 때.
네, 악건성이고 염증성 피부 타입이 아닌 경우에는. 근데 이제 염증이 잘 생기고 이런 타입은 조금이라도 피지가 저류가 되어 있으면 염증이 잘 생기거든요, 여드름이.
어렸을 때 입술 튼다고 했을 때 바세린 입술 발라주고 그랬는데 그
그건 너무 좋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한 게 얼굴만 제외하면 쓸 때 되게 좋아요. 대표적으로 입술. 입술에는 뭐 여드름 생기지 않잖아요. 네, 입술 부분 같은 경우에 기름으로 물 잘 차폐해주면 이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싼 가격에. 그래서 입술에 바세린 발라주면 좋고, 몸에도 발라주면 좋고, 어디 가드름 등드름 있는 분들 제외하고, 가드름 등드름이 있으면 거기도 여드름이니까 모공 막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상처 부위. 상처 부위는 탁월하죠. 상처 부위에는 뭐 있었을 때 진짜로 바세린 같은 거 좀 발라주게 되면은 많이 도움되죠.
손 틀 때
어, 발라주면 좋죠. 손 같은 거 틀 때도. 왜냐면은 손 틀 때도 손에 피지구멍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손바닥 만져보시면은 단단하잖아요.
손톱 때도 발라주면 좋죠. 주제가 뭐였죠, 근데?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주제가 뭔지도 모르겠네. 수험생분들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이제 지금 시험 보신 수험생분들은 이전에도 메이크업을 좀 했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앞으로 메이크업의 빈도수가 진짜 늘어날 거예요. 예. 왜냐면 남성분들도 컨실러 같은 거 포함된 선블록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중요한 게 올바른 클렌징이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메이크업 저는 제대로 안 하는 거 항상 권장을 해요. 근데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막 우리 완전 신입생 오티도 하고 막 이런데 막 하고 싶잖아요. 근데 할 때는 최대한 클렌징을 제 영상 보시고 확실한 클렌징, 제 거 제대로 클렌징하는 법이랑 뭐 제가 클렌징하는 거 영상 되게 많거든요. 보셔서 올바르게 클렌징 했으면 좋겠습니다.